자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한 두 가지 더 준비를 했는데요. 이 다자녀 지원 사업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다자녀. 이거를 우리 강원도에서는 다자녀가 현재까지 세 아이 셋, 셋부터 이제 다자녀로 치고 여러 가지 지원을 하던 것을 이제는 아주 과감하게 둘째 아이부터 다자녀다, 이렇게 바꾸겠습니다. 이게 전국적으로 약간 들쑥날쑥하고, 어, 좀 그런 지금 상황이고 한데, 우리 이제 보건복지부보다도 더 선제적으로 우리 강원도에서는 전부 이제 둘째 아이부터 다, 다자녀다, 이렇게 기준을 통일해서 그 지원 사업을 벌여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은 참 옛날 분들이 들으시면 격세지감이겠습니다. 아, 이제 둘째부터 다자녀가 되는구나 이렇게 하는데, 이미 이 젊은 분들은 이미 심리적으로 둘, 둘 낳으면 다자녀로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. 이런 현실을 예, 정책에 전격적으로 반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렇게 되면 지금 우리 도내에 서른세 개 사업이, 다자녀 지원 사업이 그 다자녀의 기준이 세 명으로 돼 있는 이거를 전부 두 자녀, 두 번째 자녀로 다 바꿔나가겠습니다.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은, 어, 도 조례도 바꿔야 되고 시군 조례도 다 바꿔나가야 됩니다. 이걸 우리 복지국에서 연말까지 전부 이 조례 개정 작업을 다 마쳐서, 어, 차질이 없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이, 이 삼이란 숫자를 조, 조례나 이 사업에서 숫자 삼을 이로 바꾸는데, 어, 그렇게 바꿈으로써 추가로 더 들어가는 돈이 지금 백칠억 원이 소요가 됩니다. 그렇지만 돈이 좀 더 들어가지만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그거를 우리가 다 감수하고, 어, 다 추가 예산을 더 투입해서 이런 다자녀 지원 사업에 들어가는 돈이 총 백팔십이억이 됩니다. 그래도 그렇게 해나가겠습니다. 그러면 그렇게 다자녀가 되면은 도대체 둘째 아이부터 뭐 무슨 혜택이 있냐? 우리 복지국에서 지금 그 리스트를 다 만들고 있는데요.
어, 지금 오십세 개 사업으로 전체적으로 그렇게 돼 있다고 하는데, 이제 앞으로는 그렇게 되면 어, 어린이집 입학 준비금 이런 것도 둘째 아이부터 이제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공공시설의 무료 입장, 아이가 이제 둘 있는 집은 그 집안 식구들은 다 공공시설 무료 입장, 또 공영주차장 무료 내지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, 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계속해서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강원도를 만들겠습니다.